일 번. 일 번. 알밤 줍는 다람쥐. 알밤 줍는 다람쥐. 알밤 줍는 다람쥐. 알밤 줍는 다람쥐. 어떤 다람쥐요? 알밤 줍는 다람쥐. 이 번. 일터 갈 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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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뭐뭐 할 때 붙였을까요? 띄었을까요? 이렇게 띄었습니다. 갈 때라고 붙여 쓰지 않습니다. 삼 번. 삼 번. 멍멍 짖는 강아지. 멍멍 짖는 강아지. 밥을 짓다 할 때 그 짓자 아닙니다. 개가 멍멍 짖을 때 어떻게 쓸까요? 멍멍 짖는 강아지. 멍멍 짖는 강아지 어떻게 쓸까요? 멍멍 짖는 지읒 받침입니다. 시옷 받침 아닙니다. 멍멍 짖는 강아지입니다. 사 번. 아빠도 열 살 같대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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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열 살, 열 살, 두 살, 세 살 붙였을까요? 띄었을까요? 한번 다룬 것 같아요. 그쵸? 열 띄고 살이라고 씁니다. 그리고 뭐뭐 같다. 예쁜 분홍색 머리띠 같다 할 때, 그럴 때 뭐뭐와 같다 할 때는 티읕 받침입니다. 티읕. 열 살 붙여 쓰지 않습니다. 오 번. 딱지치기 한 판 어때? 딱지치기 한 판 어때? 딱지치기 한 판 어때?
어때 하고 물음표 붙여줘야 돼요. 딱지치기 한 판 어때? 어떻게 쓸까요? 한 판 붙였을까요? 띄었을까요? 네, 띄었습니다. 한 판 이렇게 붙여 쓰지 않습니다. 육 번 걸레로 방을 닦고, 걸레로 방을 닦고, 걸레로 방을 닦고, 걸레로 방을 닦고. 깨끗이 닦다 할 때 어떤 받침으로 써야 될까요? 다에다가. 응? 쌍기역 받침. 그렇죠. 걸레로 방을, 방을 닦고, 이렇게 닦고 라고 쓰지 않습니다. 닦다 할 때에서 온 닭, 쌍기역 받침입니다. 칠 번 읽은 책을 정리했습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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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떻게 쓸까요? 읽은 띄고 책을 읽을까요? 읽은 책을 읽을까요? 네, 붙여 쓰지 않고요. 띄었습니다. 읽은 책을 정리했습니다. 또 붙였어요. 그리고 읽다에서 온 일자이기 때문에 리을 기역 받침 써주는 거 잊지 말아주시고요. 팔 번 방이 넓어진 것 같구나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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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떻게 쓸까요? 이렇게 씁니다. 뭐뭐 한 것 같다 할 때는요. 쓰지 않습니다. 띄었습니다. 그 다음 구 번 떡볶이를 만들어. 떡볶이를 만들어.
떡볶이를 만들어. 여러분 떡볶이 어떻게 쓸까요? 떡볶이? 보에다가 끼? 어떻게 쓸까? 아, 끼어들 할 때 그 끼자를 쓸까요? 아주 쉽죠, 여러분? 떡볶이를 만들어 이렇게 씁니다. 떡볶 할 때요. 기역 받침이에요. 쌍기역 받침이에요. 쌍기역 받침이지요. 자, 잘 쓰셨을 거라 믿습니다. 마지막. 마지막 문제입니다. 감사히 먹겠습니다. 감사히 먹겠습니다. 감사히 먹겠습니다. 감사히 먹겠습니다. 감사히 먹겠습니다. 감사히 먹겠습니다. 고생하셨습니다. 확인해 볼게요. 감사히 먹겠습니다. 이렇게 씁니다. 오늘도 우리 오 단원 받아쓰기 열심히 노력하신 여러분 칭찬합니다. 다음 시간에 또 만나뵙겠습니다.